유네스코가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한 청정지역인 전북 고창군에서 고구마의 제품 다양화를 추진하기 위한 가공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전북 고창군에서 재배되는 고구마 중 유통이 되지 않거나 비선호과로 분류된 소규모 재배 농가의 고구마를 다양한 제품으로 가공 판매를 하기 위한 고창 황토고구마 가공시설이 들어섰습니다. 고창 황토고구마 가공공장은 총 사업비 팔십이억 원을 들여 공장의 효율적 운영과 기계 및 설비 고급화, 환경보전을 위한 오폐수 처리시설까지 설치되었습니다. 이에 고창고구마 가공공장 준공을 축하하기 위한 준공식이 사월 이십이일 고창 일반 산업단지 현장에서 열렸으며 행사에는 유기상 고창군수를 비롯한 관계자와 고구마 재배 농가와 농업인 등이 참석했습니다.
그간 선호되지 않던 소규모 재배 농가의 고구마를 전량 수매해 고구마 스틱, 큐브, 아이스크림 등으로 다양하게 가공 판매하게 되면서 농가 소득을 늘리고 고창 황토 고구마의 명성을 더욱 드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고창군은 유네스코에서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한 청정지역입니다. 보존이 잘 된 만큼 영양이 풍부한 황토 땅을 가지고 있고 서해안의 해풍과 긴 일조량 등 최적의 재배 환경 때문에 고창에서 자란 고구마는 더욱 깊고 진한 달콤함을 자랑합니다. 고창군은 고구마 가공공장을 통하여 고창 고구마의 우수성을 소비자에게 알리고 자체 브랜드로 성장시켜 고창 고구마를 국내 최고는 물론 세계 최고로 만들어 지역 농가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전북방송 장유진입니다.